안녕하세요. 11월 27일 화요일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는데 다들 건강하시겠지요? 오늘은 디모데후서 4장 3절과 4절 두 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으리라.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사는 것이지요. 믿음과 말씀 <clears throat> 또는 말씀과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떼어놓고 생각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는 거지요. 은혜시대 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위대한 축복이 있다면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오늘 이 시대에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믿음이 좀 저급한 사람들은 자꾸 뭔가 다른 것을 찾으려고 해요. 뭐 자기의 욕심도 포함되어 있겠죠, 그 안에는. 그래서 뭔가 자기 기대를 충족시키려고 하고 자기 욕구를 채우려고 하고 자기 욕망을 이렇게 좀 발전시키려고 하는 이러한 모습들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이용하는 사람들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이용을 당해야 되는데 감히 자기 주제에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가지고 자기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시대 시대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심비에 새기고 그것이 이유가 되어져서 그 말씀을 쫓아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이 모습이 바람직한 신앙이고 하나님의 요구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말씀을 주실 때 공중에서 그냥 뭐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은 그 시대에 보내신 종을 통해서 말씀을 주셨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그 영이신 하나님이 특별하게 그 시대 시대마다 기름 부어 세운 종에게 말씀을 담으시고 그리고 그 종의 입을 통해서 그 말씀을 증거하시게 했고 그 입을 통해서 증거되는 말씀을 아멘으로 받는 사람들 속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되는 이것이 순서이고 원리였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것이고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coughs> 그 하나님이 말씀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이시라는 사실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가장 큰 역사가 우리에게 말씀으로 찾아오시는 역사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저는 큰 신앙이라고 봐요. 오늘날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걸 쫓아가려고 해요. 뭔가 나타나는 기사와 이적과 은사와 이런 것을 쫓아가려고 하는 경향이 많아요. 사람이기 때문에 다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이는 것을 쫓아가는 것보다는 보이지 않지만 실제 하시는 하나님, 보이지는 아니하지만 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는 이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도마에게도 말씀하시죠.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즉 예언의 말씀으로, 약속의 말씀으로 믿는 자들이 복이 있는 자들이다. 이렇게 설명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그 말씀 <coughs> 디모데를 통해서 하신 내용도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작정하신 때가 있잖아요. 항상. 뭐 구약에서도 그랬고 신약에서도 그렇고 다 이 때가 있어요. 모든 게. 우리가 1년 365일 살지만 이것을 보면 매일매일 반복되는 것 같지만 그걸 큰 틀에서 보면 1년이 4계절로 되어 있잖아요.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심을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는 거죠. 자라날 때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 때에 맞게 적절하게 행동하는 이것이 중요한 것처럼 신앙도 때가 있기 때문에 그 때가 이르렀을 때는 그 때에 맞는 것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때가 이르렀는데도 그 때에 내려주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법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대로 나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육에 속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신앙은 영과 육의 싸움입니다. 내가 영에 속한 사람으로 살 것이냐, 내가 영에 속한 믿음을 가질 것이냐, 아니면 땅에 속한 사람으로 살 것이냐, 땅의 믿음을 가지고 살 것이냐. <clears throat> 이것에 대한 <clears throat> 치열한 싸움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한 것, 어떤 때가 되면 이러한 이제 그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첫째로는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한다라는 겁니다. 이게 세상에서도 바른 소리를 들어야, 옳은 소리를 들어야 그의 인격이 만들어지고 지식이 제대로 성장을 하고 균형 감각을 갖추고 살 수 있잖아요. 옳은 소리, 바른 소리, 이거를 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맨날 욕하는 집에서 살면 어려서부터 걔는 욕쟁이가 되는 거겠지 않겠습니까? 왜냐? 듣는 것은 영향력을 행사하기 때문에 그래요. 말이라고 하는 것을 들으면 그 들은 말은 영향을 끼쳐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좋은 말을 들어야 좋은 인격을 만드는 것처럼 신앙도 처음 믿을 때부터 약속을 중심으로 해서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변질되지 아니한 순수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시작부터 들으면 그는 자연스럽게 그 속에 신앙 인격이 만들어지고 다듬어지는 거예요. 세상의 이치나 하나님의 원리는 같지 않겠습니까? 근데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않는 때가 온다라는 겁니다. 이게 마지막 때예요. 올바른 소리를 안 들어요. 사는 소리를 안 들어요. 들으면 살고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고 했는데 안 들어요. 자기 듣고 싶은 말은 들어요. 자기 듣고 싶은 말만 들어요. 들어야 될 말은 안 들어요. 안 듣는 거죠. 그죠? 반대로 되는 거잖아요. 그죠? 내가 듣고 싶은 말을 듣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들어야 될 말을 듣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랬는데 하나님이 그 시대에 내려주시는 말씀을 들어야 그 속에 믿음이 생기는 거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시대의 사람들을 보면 육적으로도 그래요. 듣고 싶은 사람들 말만 들어요. 듣고 싶은 말만. 그래서 자기가 어느 한 군데 꽂히면 그 말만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편협되어지는, 편향적이 되고 치우치는, 이게 균형을 이루지 못하는 상태로 빠져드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뭐 역사 교육을 한다 그러면 그 역사라는 것 중에서도 중요한 것이 정사가 중요한 거잖아요. 정사. 그런데 그것은 안 가르치고 어디서 그냥 야리꾸리한 이상한 것만 갖다가 가르친다면 그들 속에 어떠한 역사관이 성립되지 않고 역사관이 없다 보면 국가관도 만들어지지 않는 거예요. 국가관이 없으면 애국심이 살아나지 못하는 거잖아요. 교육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정상적인 교육, 올바른 교육. 왜? 듣는 것은 결국 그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소리를 듣느냐, 어떤 말씀을 듣느냐가 이미 그 사람의 신앙을 결정짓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듣고 있는 설교가 그 사람의 수준인 겁니다. 지금 내가 소속되어서 섬기는 교회의 목회자의 설교의 수준이 결국 내 신앙의 수준인 거예요. 절대로 그거 뛰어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장성하기를 원하시잖아요. 어린아이로 있을 것이 아니라 장성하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러면 장성하려면 장성하게 하는 말씀을 먹어야지요. 그 장성하게 하는 음식이 뭐예요? 히브리서에서 말씀하잖아요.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랬어요. 단단한 식물을 먹어야 돼요. 그게 장성한 자예요. 그래야 그가 선악을 분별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단단한 식물이 뭐예요? 계시록이잖아요. 요한계시록. 다른 것은 편지서나 복음서나 이런 거 읽으면 그냥 나름대로 문맥상 이해가 되잖아요. 그런데 계시록은 다 상징으로 되어 있고 비유로 되어 있고 그렇다 보니까 이것을 이해하기가 쉽지 않아요. 일곱 머리 열 뿔 이해하기가 쉽습니까? 네 생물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어요?
이렇게 다 상징으로 되어 있는 것을 이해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예 계시록은 읽으려고 생각도 안 하는 거예요. 제가 고등학교 1학년 여름방학에 아버지 되시는 박상호 목사님 그 집회에 참석을 했어요. 아버지가 이제 본교회에서 스스로 강사가 되셔서 여름 집회를 하시는데 그때 제가 참석하고 아마 은혜를 받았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때부터 고등학교 1학년 17살 때 계시록을 읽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여름방학 끝나고 <clears throat> 막 개학해서 그 무렵까지 계시록을 100번을 읽었어요. 100번. 1장부터 22장까지. 근데 뭐 눈으로만 읽은 거지 그게 무슨 내용을 알고 읽은 게 아니잖아요. 다만 아버지가 하시는 집회에 참석해서 은혜를 제가 받았으니까 그 은혜에 끌려서 아, 나도 계시록을 읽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읽었는데 뭐 아는 게 뭐가 있어요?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모르잖아요. 무시무시하기만 하고 용이 나오고 짐승이 나오고 뭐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 있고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있고 이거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도대체 알지 못하는데 그냥 읽은 거예요. 1장부터 20장 읽으면 또 그 다음부터 1장부터 또 읽고 그때 100독을 했다니까요. <clears throat> 그런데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읽었는데 그 이후로 이제 제가 이렇게 계시록에 대해서 어느 정도 체계를 가지고 계시록을 접근해 보니까 17살 때 그렇게 다독한 거죠. 그때는 읽은 그 계시록의 내용이 저에게 굉장히 유익이 되더라고요. 지금도 그래요. 참 유익이 돼요. 그때 읽은 게. 왜냐? 제가 그때 아마도 바른 교훈을 받은 것 같아요. 아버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제가 터득을 한 거겠지요. 부분적으로라도. 바른 교훈이 그래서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읽었고 또 아버지를 통해서 들었고 그 뒤로도 계속해서 사경회나 이런 데 참석하면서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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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또 읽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것이 제 속에 하나의 체계를 만들어준 거다 이렇게 저는 확신하거든요. 근데 바른 교훈을 안 들으면 어떻게 하게 되겠어요? 바르게 안 되죠. 바른 교훈을 안 듣는데 바르게 되겠습니까? 다 잘못된 길로 가고 어그러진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두 번째로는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둔다는 겁니다. 자기 사욕을 쫓아간다는 거예요. 약속을 쫓아가야 되는데 사욕을 쫓아가, 자기 욕심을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니 거기에 무슨 하나님의 신령한 것들이 임하겠습니까? 거기에 무슨 새로운 것이 나오겠습니까? 자기 생각 쫓아가는데 하나님의 뜻은 배척하고 자기 생각이 옳다고 자기 생각을 쫓아가는 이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것들이 임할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4절에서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점점점 한심해지는 거죠. 그죠? 진리는 생명이잖아요. 진리는 본질이잖아요. 진리는 하나님이잖아요. 그런데 진리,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킨다. 안 듣는다 이거예요. 진리. 약속 안 들어요. 오늘날 이 시대에 뭔가 이렇게 시한부 종말론으로 계시록을 하면은 사람들이 거기에 모여요. 몇백 명씩 모이고 몇천 명씩 모여요. 시한부 종말론으로 하는 계시록에는 모입니다. 왜냐? 뭔가 신비롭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allegorical, 시한부 종말론 플러스 allegorical하게 가면 은유적으로, 알레고리는 은유니까 은유적으로 이렇게 성경을 해석하고 하면 뿅 갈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coughs> 바른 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걸 사람들은 듣기 좋아해요. 옳은 소리, 바른 소리, 진리, 이것에 대해서는 별로 재미없어 해요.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옳다고 듣는 순간에 옳다고 끄떡거리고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이에요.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요한계시록이요. 이 물에서 한 1년만 떠나 있어 보십시오. 계시록은 깜깜해집니다. 그래도 이 물에서 놀고 이 맥을 유지하면서 꾸준히 이렇게 가노라면 내가 조금씩 조금씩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영이 열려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나름대로 조금씩 조금씩 깨달으며 발전해 가지만, 아무리 열심히 듣다가도 한 1년 계시록 딱 차단하고 있어 보십시오. 내게 남아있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계시록 사라집니다.
이게 뭔가 꾸준히 내 속에서 어떤 거룩한 역동이 일어나고 거룩한 사모함이 있고 거룩한 열정들이 내 안에서 있어서 아, 마지막 하나님 역사가 계시록을 통해서 이루어지는구나, 아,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나님이 거기에다가 계속해서 깨닫게 하시고 새로운 것들을 부어주시고 알게 하시는 거지, 관심이 없고 등한히하고 완전히 여기를 차단하고 떠나서 엉뚱한 데 가지고 엉뚱한 소리나 듣고 있고 거기에 무슨 하나님의 거룩한 계시록이 자리를 잡을 수 있겠습니까? 어림도 없습니다. 또 한 가지 계시록을 듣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계시록은 하나의 맥을 가지고 가야 돼요. 하나의 맥. 이 맥, 저 맥. 여기서 듣고 저기도, 아, 여기도 계시록 하네. 아, 저기도 계시록 하네. 아, 저기도 계시록 하네. 계시록 하는 데는 호기심 가지고 다 쫓아다니면 그에게는 계시록이 아무것도 안 남습니다. 계시록 하는 곳들이 그래도 대표적인 곳들이 몇 곳이 있죠. 뭐 약간 좀 우리와 전혀 동떨어진 곳에서는 대표적인 것이 이제 신천지, 그 다음에 예루살렘 교회인가요? 문재선 목사, 이런 양반들이 계시록을 하고 있는데, 좀 그 치우친, 뭐 일단 뭐 이 교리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그러한 정통 우리 기독교 교리에서요, 약간 벗어난 그러한 사람들이고, 또 <coughs> 정상적인 교회 안에서도 계시록을 하는 분들 가운데 이광복 목사 같은 분들이 계시록을 하고 있죠. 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굉장히 어떤 문맥적으로, 역사적으로, 신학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뭐 건전하게 가려고 하는 것은 좋습니다. 근데 그것이 그렇게 이제 너무 조심해서 뭐 신학적으로 건전하게 가야 되고 영적으로도 온전해야 되고 뭐 이러한 철저하게 자기의 어떠한 원칙을 가지고 그것을 지켜나가는 이러한 모습들, 물론 우리가 그런 부분들은 중요하지만, 그러다 보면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까지 나가지 못하는 이러한 그 모습들이 있습니다. 물론 다 완벽할 수는 없지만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시대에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 내 삶 속에 간직하는 것. 그리고 그 진리의 말씀으로 살려고 하는 몸부림, 간구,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근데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키면, 진리를 떠나면 뭐가 있겠어요? 그 다음부터는 허탄한 게 있는 거예요. 허탄한 신화, <coughs> 세속적인 이야기, 뭐 신화적인 이야기. 그래서 무슨 그 옛날 얘기 하듯이, 옛날 얘기 듣듯이 그런 정도의 어린아이적인 유치한 신앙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 진리이시고 말씀이 진리고 예수님이 진리고 성령이 진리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련되어진 것들은 진리라는 거예요, 다. 근데 그 진리이신 하나님이 마지막 역사를 이룰 사람들을 진리의 사람으로 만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하고 소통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성질이 같아야 소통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성질이 전혀 다르면 구리하고 나무하고 성질이 다른데 전기가 안 통하잖아요. 구리와 비슷한 뭐 은이라든가 쇠라든가 이런 비슷한 성질의 것들이 전기가 통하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신앙도 하나님과 이 성질이 같아져야 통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과 전혀 성질이 같지 않는데, 성격이 전혀 하나님과는 다른데, 돌멩이와 같고 나무 토막과 같은데 하나님하고 소통을 하겠다? 그건 안 되는 거죠. 그 허탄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것을 기대하지 말고 우리의 방향을, 믿음의 방향을 하나님께 두고 말씀의 방향을 진리에다가 두고, 그리고 그 매 시대마다 때를 따라 주시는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서 그 말씀으로 내 삶에 적용하면서 하나님의 요구하시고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이 시대를 따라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것이 우리 안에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을 수 있고요. 끝까지 이 믿음을 지켜낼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시대는 점점 점점 믿음을 지키기가 어려운 시대입니다. 믿음을 뺏어가려고 하는 여러 가지 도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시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예 아주 극악무도한 모습으로 나타난다면 쉽게 분별하는데 항상 천사표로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게 분별이 어려운 거예요. 이겨내기 어려운 거예요.
아프리카 깜둥이가 간첩이라면 아무나 다 발견해서 아유 저는 간첩이네, 깜둥이네, 저 간첩이네 이렇게 하겠는데, 북한에서 넘어온 간첩 우리와 똑같이 생겼거든요. 키는 물론 잘 못 먹으니까 거기가 가난한 나라고 그러니까 뭐 체격은 좀 작겠지만 똑같이 생겼잖아요. 말도 한국말하고 물론 약간의 억양이 있는 사투리 쓰는데 잘 들으면 이제 목소리로 분별은 할 수 있죠. 그런데 겉으로 봐서 분별해낸다고 하는 건 쉽지 않잖아요. 깜둥이도 아니고 저 서양 사람 같이 생긴 것도 아니고 간첩이 같은 한반도에서 살고 있는, 저 북쪽에서 살고 있는 이 한글을 같이 쓰고 한국어를 똑같이 말하고 있는 조상을 같은 조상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같은 조상인 이런 후손들이 살고 있는 이 지역에서 북한 빨갱이 공산당들이 간첩으로 넘어온다 그러면 식별해내기 어렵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세상 사람들이 세상 말을 하면서 우리에게 접근해 오는 것은 미혹이 아닙니다, 그건. 근데 교회 안에서 믿는 자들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빼앗아 가려고 허탄한 것들을 가지고 오고 은사적인 것들을 가지고 오고 비진리를 가지고 와서 우리의 믿음과 진리를 빼앗아 가려고 할 때 그게 미혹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분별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사탄이 세상에서 역사하고 교회 안에서는 역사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믿음 지키기 쉬워요. 근데 마지막 때 사탄도 고도로 발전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탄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교회에서 역사하는 거예요. 또 나하고 가까운 사람, 친한 사람, 한 교회 섬기는 동지와 같은 그러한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할 때 분별해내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그거를 분별해낼 수 있어야 고수거든요. 고수. 그리고 제가 오늘 큐티를 통해서 그런 깨달음이 와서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언젠가 진리축제 때도 비슷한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뭐 저는 뭐 개인적인 얘기는 아닙니다, 이거는. 다만 제 말을 듣고 아, 제 말이 일리가 있다, 옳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게 사랑하는 마음, 영적인 생각들을 담아서 드리는 말씀인데, 하나님이 마지막 때 북한을 추종하는 종북 좌파들 있잖아요. 순수한 진보 말고 북한을 추종하는 종북 좌파, 이 사람들은 절대 인 안 치십니다. 그 이유는 제가 뭐 이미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고요. 이거는 철칙입니다.
이념적으로 진보, 저는 얼마든지 수용할 수 있습니다. 사람 속에는 다 진보적인 면이 있고 보수적인 면이 있고, 보수라 그래서 100% 그가 다 보수일 수 없고 진보라 그래서 그 사람이 다 진보일 수 없잖아요. 다 섞여 있는 거예요. 사람 속에는 진보적인 면도 있고 보수적인 면도 있고. 근데 다만 북한을 추종하고 빨갱이를 추종하는, 그리고 한국 남한에서도 빨갱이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추종하든지 그를 옹호하든지, 세상 사람들이 그런다면 뭐 그러거나 말거나 한데 믿는다고 하면서 그것도 약속의 주님을 기다리고 있다고 하면서 저 빨갱이들의 사상이 들어간 남한에 살고 있는 어떤 어떤 사람들을 맹목적으로 맹신적으로 추종하면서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가 인치심을 받겠다. 어림없는 소리입니다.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옳은 소리, 바른 소리를 안 듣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영이 그 속에 들어가겠어요? 오늘 이러한 내용은 좀 퍼날라 주십시오. 우리가 그래서 끝까지 바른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고 진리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열린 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